해보세요. 그, 아이고, 예, 한 바퀴 더 보세요.
빙 돌아요?
<laughs>
돌아요? 아, 동영상이야? 네.
아이고야. 그 찍은 거 미싱도 좀 찍고, 예.
네.
밖에 나가보죠.
네, 밖에?
아이고, 저, 저, 저. 됐고, 오세요.
춤이에요.
<laughs> 예, 오세요.
세보.
예.
그다음에 저는 이제
<laughs>
어떻게 어떻게 걸어야 되지?
예. 아이고. 너무 이쁘네, 스카프하고. <laughs> 아니, 이거 너무, 그, 너무 그러시면 돼.
모델 하시려니까.
아이고야. 어떠세요? 마음에 드시죠? 아이고.